안녕하세요. 이디앤씨 표뚜기입니다. 3분 AutoCAD 설치 및 인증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오토데스크의 다른 제품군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autodesk.co.kr로 접속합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토데스크 계정이 없다면 계정 작성을 통해서 간단하게 계정을 생성합니다. 생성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로그인 후 우측 상단에 프로필을 클릭해줍니다. 내 계정, 제품 및 서비스로 들어갑니다. 모든 제품 및 서비스를 통해서 나에게 할당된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PDMC 제품을 선택하겠습니다. PDMC란 AutoCAD Inventor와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이 포함되어 있는 제조 컬렉션입니다. 하나의 컬렉션으로 설계부터 제조까지 가능한 PDMC, 늦지 않았습니다. 연락주세요. AutoCAD를 선택하여 다운로드 보기를 선택합니다. 버전과 플랫폼, 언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방법을 선택하고 설치를 클릭. 설치 파일을 실행하고 다음을 누르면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설치 완료가 된 AutoCAD를 시작합니다. 처음으로 AutoCAD를 실행하셨다면 시작하기 창이 나옵니다. 당황하지 않고 오토데스크 아이디로 로그인을 선택해줍니다. 다른 유형에 대한 것은 추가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생성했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사용하여 로그인합니다. 계정에 할당된 라이센스를 AutoCAD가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즐거운 설계를 시작하면 끝! AutoCAD 설치부터 인증까지 이디앤씨 표뚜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